오늘 에베소 교회 얘기를 우리가 함께 읽었는데요. 계시록 이 장 삼 장은 소아시아 일곱 교회에 대한 예언입니다. 그 교회를 평가하시면서 그 교회에 대해서 메시지를 줍니다. 공통적인 메시지가 뭐냐? 이겨야 된다는 거예요. 반대로 생각하면 이기기가 힘들다는 얘기예요. 오늘 에베소 교회를 향해서 지적하기를 이런 지적을 합니다. 에베소 교회 너희는 이기다가도 져버린 교회이다. 그래요. 에베소 교회는 이겼던 교회입니다. 승리한 교회였습니다. 그러나 에베소 교회의 승리는 오래 지속되지 못했습니다. 어느 순간 그 승리를 잃어버린 채 지고만 패배한 교회가 되어버렸다는 얘기입니다. 사절에 보면 이렇게 말해요. 너희는 처음 사랑을 버렸구나. 그렇게 복음의 열정을 가지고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깊었던 그런 교회가, 그 진리를 알고 거짓 사도를 분별할 줄 알았던 교회가 안타깝게도 세월이 흐르면서 저들의 신앙과 정신이 변질되고 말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유의해야 할 것도 바로 이것입니다. 누구든지 변질될 수 있어요. 에베소 교회는 그렇게 첫사랑을 잃어버렸어요. 오늘 사도를 통해서 말씀합니다. 처음 사랑을 회복해야 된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생각하고 회개하여 회복하라. 말씀 오 절입니다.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해라. 생각해라. 그리고 회개하라. 그리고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생각과 회개와 회복은요, 연결되어 있어요. 생각을 깊이 할수록, 자기를 돌아보며 반성할수록 회개할 기회를 얻습니다. 회개를 해야지 돌아갈 수 있어요. 회복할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렇게 회복될 때야 비로소 이길 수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승리하는 자에게 주시는 축복, 오늘 마지막 절 이렇게 말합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서 먹게 할 것이다. 생명력 있게 살게 해주신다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한 주간도 믿음 가운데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